만물의 주인 되시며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거룩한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의 삶이지만 하나님 앞에 영광과 진실로 올려드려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부으사 우리의 허물이 드러나 회개하게 하오니 회복되고 감사와 결단으로 삶이 바뀌는 귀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만을 높이는 영광스러운 예배되게 하옵소서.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시편 19편 7절에서 8절 말씀으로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생각과 유익이 먼저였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는 세상을 더 쫓으려는 우리의 미련한 마음들을 용서하옵소서. 주의 말씀을 늘 마음에 새기어 우리의 어둠이 떠나가게 하옵시며 늘 우리의 삶의 태도가 빛 가운데로 나아가게 하소서. 오늘은 누가복음 19장 45절에서 48절 말씀으로 교회만이 새롭게 될 수 있습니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선포하시는 김필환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부으시고 능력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심령이 쪼개지고 날선 검과 같이 자기 합리화로 덮어놓은 죄악들이 드러나게 하사 자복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변화받고 새로워지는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5월 친구 초청 바베큐 파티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으로, 기도로, 물질로 섬겨주신 성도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음식을 나누며 복음을 전하는 귀한 통로로 쓰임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전하고 하나님이 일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영혼의 이름들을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올려드립니다. 영원 구원의 기쁨을 함께 누리게 하여 주소서. 교회에서 진행되는 유치팀, 초등팀, 중등팀, 청년팀 양육과 교리대학의 시간을 통하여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더욱 단단해지게 하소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며 교회와 이웃과 가정을 더욱 사랑하는 하나님의 신실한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 대통령 선거가 가까이 왔습니다. 우리나라를 위해 힘써 일하는 대통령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경제가 살아나고 정의가 살아있고 세계와 협력하여 더욱 발전하고 아낌없이 나눠주는 정부, 하나님의 일하심과 합당한 우리나라의 정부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 교회 두 분 목사님과 사모님의 영육을 늘 강건하게 붙드사 하나님의 방법과 지혜로 교회를 이끌게 하옵소서. 가정마다 하나님의 복을 넘치게 누리게 하옵소서. 교회를 섬기고 있는 우리 청년들 디아스포라처럼 흩어져 있지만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동역자들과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선교사님들의 사역 위에 영혼 구원의 기쁨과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쁨의 나팔 소리로 채우사 피곤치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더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요 생명이 되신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